아, 무엇보다도 아, 우리 천병성 목사님께서 아, 저에게 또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제가 어, 불순종할 수 없어서 오늘 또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특별히 어, 여러분 교회의 선교사 우리 어, 한대기 선교사님, 어, 특별히 여러분 성도 여러분들께 안부 어, 전하라고 제게 부탁을 했습니다. 이 시간을 빌어서 어, 안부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어, 그 큰 아들 어, 한길이는 지금 아주 풍성해져 가지고 아주 달등입니다. <laughs> 그리고 그와 반대로 한길이는 왜 그런지 뭔가 고민이 있는지 좀 왜소해지고, 어, 그리고 시윤이는 아주 오빠들을 휘어잡는 아주 여장부가 되고 있습니다. 어, 셋이가 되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곳에서 이렇게 서로 셋이만 있으면 그냥 뭐 이야기거리가 되고 또 놀거리가 생기고 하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하나 있으면 얼마나 외로웠을까. 둘이면 조금 외로웠을 것 같은데 셋이어서 참 그 하나님의 또 인도하심이 있구나 생각을 하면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저는 어, 이제 어, 지난 금요일 날 어, 왔는데 곧 또 저희들이 출국, 출국하게 어, 되겠습니다. 잠시 개인사가 있어서 잠시 들렀는데 또 여러분 어, 생각지 못한 또 이곳 또 와서 성도 여러분 뵙게 돼서 참 제게는 큰 은혜고 또 감사를 드립니다. 어, 이제 먼저 시간이 아무래도 제한이 돼 있죠. 제가 사실은 어, 설교를 이번에는 그냥 왔거든요. 전혀 짧아서 그냥 왔는데 목사님이 그래도 어, 선교 보고도 하고 말씀도 전하라 그래서 어, 제가 거절을 할 수 없는 게 목사는 항상 총솔 준비를 하고 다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오늘 낮에 때 좀 준비를 해서 왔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데 또 생각해 보니까 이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선교 보고도 하고 말씀도 전하고 이 시간이 능, 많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했던 제가 지혜를 동원해서 여러분 나중에 인상 쓰지 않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아주 시간을 맞추도록 그렇게 <laughs> 보겠습니다. 먼저 이 시간에 우리 그동안 하나님께서 사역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후반기, 이제 전반기 사역은 또 많으니까요. 후반기 사역에 대해서만 좀 이야기를 나누고 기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걸 제가 이렇게 하면 되나요? 예. 이러면 되겠죠? 목사님 이러면 되겠죠? 예. 음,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하는 거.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안 해봐가지고요. 오케이.
아, 예. 아, 저희들 구월 첫째 주에 어, 저희 양곤 성서침례교회 사 주년 어, 기념예배를 어, 저희들이 어, 가졌습니다. 어, 제 친한 친구가 있는데 우리 천병성 목사님께서도 어, 어, 만나서 잘 아는 우리 스티브 쇼, 어, 호주에 있는 친구 목사님이 오셔서 어, 말씀을 전해주시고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 이 교회는 제가 현재 아, 주일날 설교하고 있는 양곤 성서침례교회입니다. 조금 전에 봤던 그곳은 아, 저희들이 고아원 아, 건물인데요. 저희들이 이렇게 아, 특별 예배 때는 함께 모여서 고아원에도 선교처가 있습니다. 아, 유월 달에 개척을 했는데 그래서 함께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 아, 지난 십이월 아, 마지막 주에 아, 저희들 고아원에서 합동 성탄 예배를 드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와서 참 아, 귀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음. 이 교회는 어, 저희들이 어, 삼 년 전에 어, 개척한 삐눌린 성서침례교회입니다. 어, 양곤에서 약 버스로 열 시간 타고 가야 어, 도착하는 아주 먼 곳입니다. 아주 우리 어, 술리안 무왕 어, 우리 전도사님께서 사역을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제가 이번에 어, 바로 오기 어, 며칠 전에 그곳에 그동안 전기가 없었어요. 이 삐눌린 성서침례교회에 어, 전기를 빌려서 어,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어, 저희들이 제가 오기 전에 그곳에 어, 전기를 이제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체적으로 이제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습이 이번 성탄주일날 함께 예배 후에 음식을 나누는 모습입니다. 이 건물은 그동안 저희들이 삼 년 전에 육십칠 평의 조그만 땅을 저희들이 구입을 했는데 우리 느헤미야 목사님께서 이곳으로 이주하고 그리고 건물을 지었는데 아름답게 지었습니다. 약 한 천칠백만 원을 들여서 이렇게 아름다운 예배당을 지어서 지난 삼 주 전에 저희들 헌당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예, 예, 이제 아주 어, 미얀마스럽죠, 예배당이요. 그렇지만 어, 이 건물은 땅은 저희들이 어, 사는데 도움을 주었지만 건물은 거의 팔십 퍼센트가 교회 식구들에 의해서 헌금이 되어져서 건물을 지었습니다. 이 교회는 어, 양곤에서 한 시간 떨어져 있는 어, 레구라고 하는 지역인데 어, 전도처를 저희들이 어, 개설하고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성탄 예배를 어, 지지난주에 어, 드리고 제가 참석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많은 분들이 보이잖아요. 특별히 이 미얀마에서 십이월은 어, 뭐라고 부르느냐면 Sweet, Sweet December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달콤한 십이월이라 그렇게 불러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크리스찬들 사이에서 어, 사용되는 용어인데요. 일월부터 십일월까지는 어, 복음 전하는 것이 많은 어려움이 있고 때로는 제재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십이월이 되면 크리스찬들의 축제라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어, 야외에서라든지 또 마을에서 이렇게 교회에서 사람들을 초청해서 어, 음식을 대접하고 예배를 드리고 스-, 어, 이 설교를 할 수 있는 그런 자유로운 기간이 십이월입니다. 그래서 그 어, 용어를 Sweet 어, December라고 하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우리 교회 성도들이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laughs> 그건 아니고요. 많은 사람들이 초대되어 온 사람들이 여기에 많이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저희들이 오 년 육 개월 전에 어, 땅을 구입하고 지금 현재 우단세 전도사님께서 이곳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참 아주 어, 터가 센 그런 텃밭, 그러니까 아주 텃세가 심한 그런 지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아주 소수의 아이들에게 또 방과 후에 영어를 가르치면서 그 사모님이 영어를 가르치면서 복음을 전하고 찬송을 가르쳐주며 말씀을 가르치고 주일날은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또 성탄 예배에 참석을 했습니다. 예, 이날은 저희들이 특별히 텐트를 치고 해서 많은 사람들 초빙하고 음식도 나누어주고 복음 메시지도 전하고 참, 어, 이곳에서 또, 어, 여러 명의 영혼들이 결신하는 그런 또 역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 지지난주에 저희들 어, 고아원 아이들 소풍을 다녀왔습니다. 이곳은 어, 미, 소수민족 어, 민속촌인데 저희들 함께 가서 좋은 시간을 어, 가졌습니다. 예, 이제 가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모습이죠. 예, 이것은 어, 팔월 달에 저희들이 어, 갔다 온 어, 사진입니다. 예, 수영도 하고요. 수영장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아주 좋아합니다. 근데 물은 아주 더러워요. 그러니까 기대할 수가 없어요. 한국에서 또 어, 교회에서 이 조끼를 보내줬어요. 그래서 청백전 나누어 가지고 게임도 하고 시합도 하고 아주 즐거운 그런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여기 우리 한대기 선교사님하고 사모님이 앞에서 앞장서서 열심히 하는데, 아이 우리 사모님 목소리가 그렇게 큰지 제가 몰랐어요. <laughs> 엄청나게 커요. 엄청나게 커. 그러니까 이 통소리 좀 잘 되죠. 아, 이 이제 고아원은 저희들이 시간 나면 저희들은 저는 매일 항상 이제 어, 출근을 하다시피 하지만 이제 특별히 고아원은 토요일 날은 이제 아침 일찍부터 시작해서 어, 한국 한국어도 가르치고 또 영어도 우리 또 필리핀 우리 또 할머님께서 필, 어, 그 영어도 가르치고 또 한 그 불신자인데 불교 신자인데 또 이렇게 저희 고아원에 와서 토요일마다 미얀마어를, 미얀마를 못, 아이들을 잘 못하잖아요. 아이들, 어린 아이들. 그 아이들에게 또 미얀마어도 가르치고 우리 한국어 배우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이 아주 시끌벅적하게 우리가 아주 재밌게 수업을 합니다. 이제 이쪽 건물이 파, 이제 그 이쪽 그 파란 이 지붕이 저희들 어 작년에 지은 어 고아원 건물입니다. 고아원 건물이고요. 그리고 지금 오른쪽에 어, 골조된 것이 이제 신학교 이제 건물인데 골조 공사를 시작했고, 이번 이제 어 지금 제가 돌아오기 전까지는 모든 것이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완성이 다 되고요. 이제 페인트 안쪽에 페인트만 칠하면 천정도 다 했고, 천정도 예쁘게 잘했어요. 이제 페인트만 남았습니다. 아, 페인트를 하면 모든 것이 끝나게 됩니다. 바닥도 타일로 예쁘게 잘 끝이 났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이 보면 바깥에 저희들이 색칠을 안 하죠. 페인트를 안 칠하죠.
왜냐하면은 저희들이 예쁘게 하고 싶은데 예쁘게 이렇게 해놓으면 동네 사람들이 오가면서 우리를 주시를 해요. 어, 저 사람들 건물이 참 예쁘게 지었거든요. 그리고 깨끗하고 화려하면요, 사람들이 계속 궁금증을 가지게 되고 주시를 하기 때문에 어, 우리 성막도 그렇잖아요. 밖에서는 볼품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안에는 우리가 사용하기 아주 편하게끔 저희들이 최고의 깨끗한 그런 환경 가운데서 어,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안은 아주 아름답고 깨끗합니다. 이제 저희들이 어, 특별히 십, 뭐 다른 때도 그렇지만 어, 십일월, 십이월은 구제 사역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그래도 씨제이, 우리 한국 사람 그래도 애국자 아닙니까? 어디 나가면 어, 비싸더라도 씨제이를 이렇게 해서 선물로 이제 어, 나눠주고요. 또 가방을 또 사서 또 아이들, 고아원 아이들 이렇게 선물하고요. 또 어, 일용할 양식 또 어, 쌀을 또 구입을 해서 또 이렇게 또 전달을 하고요. 예, 이렇게 합니다. 예. 예, 또 먹을 것을 이렇게 해서 또 이웃들에게 나누고 이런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십일월 달에 또 침례식을 어, 거행했습니다. 십일월에 어, 십삼 명의 영혼이 침례 순종을 했습니다. 음? 네. 저희들은 매주 수요일 날 우리 한대기 선교사님과 저와 함께, 어, 함께 사역하는, 어, 사역자들을, 어, 훈련 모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전 중에 저희들이 시간을 가지고, 어, 우리 침례 교도의 지도자로서, 어, 어떤 준비를 해야 할지를 가리키고 또 말씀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참 잘 준비된, 어, 지도자들이, 어, 나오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이것은 지-, 어, 지난 십일월 말에 저희들이 우리, 어, 리더들과 함께 태국 접경 지역을 다녀왔어요. 어, 다녀왔는데, 어, 참 좋은 경험했습니다. 가보니까 미얀마 도시인데, 미얀마 타운인데, 어, 미얀마 돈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태국 돈을 사용하는 그런 상황도 저희들이, 어, 목격을 하고요. 그런 거 보면서 미얀마가 참 여러 가지로, 어, 경제적으로나, 어, 예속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많이 봤어요. 그곳에 가서 또, 어, 산에 또 거주하고 있는 산족 사람들도 방문을 하고 복음을 전하고, 어, 그 저희들의 여행을 통해서 네 명의 영혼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을 했습니다.
에, 특별히 우리 큰빛성서침례교회 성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여러분의 사랑과 기도와 수고와 헌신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아, 특별히 이 시간을 빌어서 말씀드리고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 천병성 목사님께서 그동안 제가 어, 기억은 안 나지만 약 십오 년 하셨나요? 선교 총무로 아, 십 년 이상 하셨어요. 선교 총무로 십 년 정도를 이상을 어, 스-, 어, 섬겨주시면서 어, 저희 모든 선교사들을 관리해 주시고, 어, 격려해 주셨는데 이제 전국 친교회장님이 되시는 바람에 이제 그 사역을 놓게 되었는데 참 이 시간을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펜은 뭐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